환자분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재수술을 하고 싶다라고 하셨어요. 그럴 경우에 의사가 아, 그러면 내가 수술을 해드릴게요 라고 얘기한다고 칩시다. 그럼 그 수술의 계획은 어떻게 되겠죠? 의사 마음대로 됩니다. 그때 그 환자의 마음이 무언지를 모르면 의사 마음대로 수술하는 것, 의사의 계획대로 수술한 것이 또 마음에 안 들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주관적으로 환자가 나는 그냥 마음에 안 들어요 하신다고 해서 재수술을 해줄 수 없는 것입니다. 무엇이 마음에 안 드는지 그거를 들어보고 그것이 현재의 해부학적 구조하고 일치하는 문제점이라고 판단됐을 때, 그것이 수술로서 개선할 수 있다고 판단됐을 때 재수술을 설명드리고 환자의 동의를 받고 그리고 예상되는 효과를 설명드려서 이해를 드리고 재수술을 결정하게 됩니다. 마음에 안 든다고 그냥 다 수술해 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